휘 TV.
비티비.
도전할게요. 갑니다. 안녕하세요. 휘 TV 휘성어무입니다. 짠.
안녕하세요. 비티비의 휘성입니다.
오, 저희는 지금 완전 럭셔리한 요트에 있거든요. 오늘은 요트 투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완전 생각보다 완전 크고 럭셔리하고 좋습니다.
여기 방방까지 있어요.
요트 투어 저희도 처음인데 어떤지 저희가 해보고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요트 투어 출발할게요.
유후!
유후! <laughs> 무서운데? 해봐, 해봐. 오! 성아, 가볼까? 형, 엄마랑 같이 해보자. 오, 괜찮다. 괜찮다. 아니, 성아, 아니, 괜찮아. 엄마랑 앉아봐. 괜찮네. 어때? 괜찮죠, 너? 아, oh my god. 와, 이제 뛰기까지 해. 형, 근데 뛰는 건 안 된대. 뛰는 건 안 된대. 오! 어때요? <laughs> 엄청 멋있죠? 근데 사실 조금 무서워요, 조금. 밑으로 바다가 다 보여요. 바다 다 보이는 게, 오, 막 여기 누워있기도 하고, 세상이 무섭다더니 막 삐고 눕고 난리도 아니에요. 무서워, 한번 누워봐. <laughs> 어때?
여기
어때요?
나도 찍어줘요.
아, 왜 현서 안 무서워? 이모는 못 움직이겠어. 무서워. 밑으로 바다가 보여. 와, 괜찮죠? <laughs> 어제 여기서 이렇게 한껏 폼을 잡고 신기해. <laughs> 괜찮은 거야. 사실 무서워요, 저는. 근데 기대 이상입니다. 기대 이상. <laughs> 이상, 괜찮아? 여기 보이는 섬이 세팡가르 섬이에요. 완전 갑자기 폭우가 내려가지고 빗속을 뚫고 여기 왔거든요. 근데 다행히 지금 비가 좀 그쳤는데 이제 여기에다가 배를 정박한 다음에 수영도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진짜 완전 재밌어 보이는 미끄럼틀 있어요. 워터 슬라이드 같이 <laughs> 바닷속으로 풍덩 하기도 하고, 낚시도 할 수 있고 스노클링도 할 수 있고 그렇다고 하네요. 한번 재밌게 <laughs> 놀아볼게요.
아이들은 여기서 이렇게 다시 또 비가 겁나 오고 있어요. 아이들은 여기서 좀 놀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아까 말씀드린 슬라이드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겁나요. 제가 여기를 한번 도전을 <laughs> 엄청 무섭습니다. 도전 한번 해볼게요. 아, 느낌이 이렇게 많이 와. 무서워요? <laughs> 또 떨고 있나요? <laughs> 아, 저 어떡해. 나 혼자 할 수 있을까? 도전! 어떡해! 도전할게요. 갑니다.
이모 나보다 못하네.
<laughs> 혼자 노젓는 아빠만 죽지요, 이거는. <laughs> 휘성! 어때? 응? 재밌어요? <laughs> Good? 엄지척! 오케이! 저쪽으로 이제 선셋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앉으니까 모델이 된 느낌이네요. <laughs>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걱정했는데 선셋이 아주, 아주 멋지진 않지만 조금 다소 아쉽지만 그래도 선셋이 나올 것 같거든요. 선셋 한번 찾아볼게요. 괜찮아? 이제 식사를 해볼 거예요. 식사 제공되는데 이렇게 새우랑 게랑 그다음에 뭐 볶음밥, 그다음에 요거는 한국의 그 탕수육 소스 같은 건데 이제 생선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맛이 괜찮습니다. 선생님 먹어.
예.
게살을 엄마 발라줄게. 볶음밥 숟가락으로 먹어야지요. 새우 까줄까, 혜성아?
계단부터.
어? 야, 이쁘게 말해.
계단부터.
게살은 바르기 힘드니까 혜성아 다른 거 먼저 먹고 있어. 아, 이제 요트에서 내려서 이제 집으로 갑니다. 선셋, 뭐 평상시처럼 되게 멋있진 않았지만 그래도 선셋 보면서 요트에서 밥도 먹고 일단 요트 안에서 너무 재밌어요. <laughs> 슬라이드랑 또 수영도 하고 스노클링 오늘 안 하긴 했는데 어쨌거나 절대 지루하지 않은 요트 투어 강추합니다. 강추, 강추. 휘성 재밌었죠? 응? <laughs> 인사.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알람 버튼 떨렁떨렁.
<laughs> <laughs> 나름 열심히 새롭게 바꿔가면서 한답니다.
빠삐요.
<laughs> 그럼 저희는 다음 또 재밌는 영상에서 만날게요.
Bye bye. See you tomorrow.